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봄이아부지TV의 봄이아부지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의 더플레이어스 CC에 나왔습니다. 어제 예보상으로는 오늘 아침부터 비가 꽤나 오는 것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날씨 걱정을 좀 했었는데 현장에 와보니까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예보상으로도 비가 다 사라지고 구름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재밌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석 연휴 첫날이라 가족들하고 나왔고요. 처형들하고 왔기 때문에 저도 시간을 안배할 겸 레드티에서 한번 쳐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골프에서 거리가 중요한 건지 아니면 숏게임이 중요한 건지 한번 좀 해보고요. 레드티에서 싱글이 가능할지 아닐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도 아니고 무슨 레드티에서 싱글이야. 아유. 살았겠다. 나이스! 아우, 너무 많이 봤네. 아유. Nice. Nice. Good.
네.
아.
오케이, 나이스 파.
아. 아.
갔다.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아씨.
제일 먼저.
뭐 바보 쳤어. 뭐야?
거기.
아, 컸다.
야, 진짜.
아, 약간 까서 맞았어.
좋게 안 들어갔네. 까비.
와, 진짜.
오.
벙커.
아, 저기 벙커 사이에 공간이 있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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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ice.
Good, good, good. 아!
아!
아깝다. Nice par.
아, 버디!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사이드야? 많이 간다, 많이 간다. Good, good, good. 아직 안 떠. Good shot. Good shot.
아, 컸다, 컸어.
아니야, 잘 올라갔어.
아, 컸어. 아우! 40, 50이 어려워. 아.
언니, 수안이 조심해. 와, 진짜 잘 쳤다.
아. 아. 이런 걸 놓치면 안 되는데.
뭐야. 보기.
아, 뭐야. 약해. 아. Nice.
타고 간다.
자, two on 가나요?
올라가는 것 같아.
아! <laughs> 레드에서 two on.
아니, 이글 찬스, 이글 찬스.
아유, short game이 안 좋으면은 레드티가 크게 이득이 없어요. 아, 그렇고요. 이번에 파5 two on 성공. 아, 이거 버디도 어려워지는데? 아, 아, 하나 깠다.
Good shot.
오, nice.
Nice.
왜, 야.
한 번 더.
뭐야, 이거. 완전 왼쪽이네? 아.
보기.
아이, 뭐야.
아사.
어야, 왜 글로 가냐 자꾸? 아하. Nice! Three on. 와, 이렇게 세. 아, 약했다.
아, 아니야.
아, 고기.
약하진 않았는데?
아, 뭐야.
왜?
레드티에서 치다 보니까 세컨이 뭐 50, 40, 60 이렇게 남거든요. 근데 오히려 정확하게 two on 하는 게 조금 더 어려웠고, 그린 주변에 떨어지게 되면은 어쨌든 뭐 화이트에서 치나 그거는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대신에 파3는 화이트보다는 훨씬 더 거리가 짧기 때문에 치는 게 훨씬 더 수월했죠. 그렇고요. 또 파5에서는 드라이버 잘 맞으면 two on 가능했고, two on 찬스 보통 150에서 170이면 two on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레드티에서 치는 것이 뭐 유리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아주 뭐 드라마틱한 유리함은 없었다. 어차피 롱 게임보다는 골프는 숏 게임, 설거지를 잘해야 된다는 것을 레드티에서 치면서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